이 대통령이 강유정 대변인에게 미쳤다고 말한 이유입니다.
그동안에 하신 것 중에 뭐 직장 상사로부터 가장 칭찬을 많이 받았던 게 뭐예요? 야, 그거 좋았어요 하는 거 있잖아.
어.
야, 그건 아주 예상 밖이었어요.
어.
가장 칭찬은 아마 제가 대통령께서 저한테 한 칭찬이 아니라 코멘트 3개가 기억이 나요.
네. 네.
아 네.
하나는 뭐냐면 바로 배지 떼고 간 날 공개석상에서 사퇴하셨나요? 라고 물었던 거. 저를 소개하면서 바로
아,
아.
강유정 대변인입니다.
국회의원.
소개하면서
네.
예.
그날이 오후 2시인데 오전 12시까지 저랑 같이 의원으로 있으셨으면서 사직서 내고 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.
음.
<laughs> 그거부터
아. 어.
아.
물어보셨던 게 기억이 나고, 두 번째는 그 주에 바로 쌍방향 브리핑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잘하고 있다는 소문 들었어요 라고
네. 와.
어.
야,
그렇게 칭찬을 한번 해주셨고, 세 번째 진관사에 제가 갔는데 거기서 진관사 주지스님이 어떻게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.
예.
어떻게 의원직 내려놓고 대변인 할 수 있었어요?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 대통령한테 신뢰되는 말 아닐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웃으면서 미친 거죠 라고 했어요.
아.
<laughs>
<laughs>
예.
농담으로.
농담으로.
네, 농담으로 웃으면서 미친 거죠
어.
예예.
라고 하면서 참 네, 어이없는 짓을 한
와, 그거 극찬이다. 그렇지.
맞아.
그 극찬이야.
거다라는 표현을
예.
어.
해주셨던 게 저는 저걸 맞습니다. 저를 이제 칭찬해 주신 걸로 네,
아, 그 극찬이에요.
음.
들었던 그 세 번이 답니다.